여러분들에게 투자 경험과 올바른 부동산 지식 그리고 올바른 재테크 마인드를 같이 겸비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평범하고 실행력 없는 내가 내 뇌를 설득시킬 수 있는 단 하나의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나 어? 나 평범한데? 나 실행력이 너무 부족해. 내 뇌를 어떻게 잘 설득시켜서 어떻게 조금 더 현실적으로 잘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잘 실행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아이들하고 주말에 아이들하고 집에서 이제 첫째하고 둘째하고 같이 이제 쉬는데, 쉬는 날이었습니다. 며칠 전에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우연히 저희 집에 본 벽에 이제 벽시계가 있는데, 그게 이제 디지털 시계 아니라 아날로그 시계 아시죠? 이렇게 시침, 이렇게 분침, 이렇게 초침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 시계를 우연히 이렇게 보고, 사실 뭐 평, 평소에도 이렇게 시간에 볼 때를 보죠. 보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그 다르게 보였다는 거죠. 그 시계를 보는데, 시침, 여러분들 시계, 시간을 지시하는 시침이 제일 길이가 작고, 그 다음에 분침, 초침 순으로 이렇게 길이가 이렇게 커지는데, 시침은 거의 움직이지 않고 분침은 이제 조금 조금씩 움직이죠. 일 분, 이 분 이렇게 갈 때마다. 초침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일 초 단위가 얼마나 짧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움직이는 거죠. 쭉쭉쭉 이렇게 움직이면서 한 바퀴 돌면 이렇게 분침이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 어, 초침이 정말 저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구나. 저는 이상하게 그날따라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대부분의 에너지가 저 초침을 움직이는데 사용되겠구나. 시계에 있는 그 건전지 에너지가. 아, 초침이 한 바퀴 돌면 일 분, 그 다음에 분침이 오르고, 분침이 조금 조금씩 한 바퀴 돌면 시침이 비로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열두 시에서 한 시 이렇게, 물론 조금 조금씩 움직이겠죠. 그 시침도. 그렇게 어, 저 시계를 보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왜 목, 목표가 중요한 것인가, 불현듯 제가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죠. 대입을 해봤습니다. 자, 초침, 빨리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초침을 보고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있어서 단기적인 목표가 아닐까. 그리고 분침은 중기적인 목표, 그리고 마지막에 천천히 움직이는 시침이 바로 장기적인 목표가 대입될 수 있지 않을까, 그날따라 그런 생각이 제가 갑자기 드는 거죠. 시계도 철저하게 저렇게 계산되어지고 잘 짜여진 우리 그 톱니바퀴 아시죠? 톱니바퀴의 메커니즘으로 돌아가는데 우리 인생도 비슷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계획이라든지 목표, 꿈 이런 것 없이 살아감에 있어서 나중에 내가 나이가 들고 또는 뭐 은퇴를 한 시점 또는 뭐 노후가 되는 시점에 정말 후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 년 안에 할 수 있는 것들을 단기적 또는 단기적 계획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되겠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도 될 수 있고 오늘, 내일 그리고 다음 주 뭐 당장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계획들이겠죠. 제가 자주, 자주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이 부동산 재테크 또는 마인드, 투자 마인드를 어떻게 잡고 우리가 젊은 분들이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경험한 바를 말씀드린 채널이다 보니까 그쪽에 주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 아까 제가 대입했던 초침이죠. 빨리 움직이는. 빨리 내가 지금 당장 내가 빨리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요. 내 소비 패턴을 파악을 하는 거죠. 일단 재테크라든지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내 소비 패턴을 파악해서 불필요한 소비를 당연히 줄여야 되겠고요. 습관을 한번 바꿔보는 거죠. 내가 지금까지 너무 시간을 많이 낭비했다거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내왔던 이런 행동들이라든지 뭐 했던 이런 아주 귀중한 아침 시간, 예를 들어 점심시간, 퇴근 후, 주말 이런 시간들에 대해서 내가 올바르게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 것인가, 생산적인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한번 습관이 뭐 좀 안 좋다 싶으면 바꿔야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일일 한 편 블로그에 글을 써보자. 뭐 이렇게 뭐 전문가적으로 완벽하게 글을 서론, 본론, 결론에 거쳐서 뭐 완벽하게 쓰려고 하는 이런 노력보다는, 물론 그렇게 해도 좋지만, 저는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성공일지라는 것을 작성하고 있는 거죠. 뭐 얼마 안 됐지만, 몇 달 전부터 하고 있지만, 올해 지금 내가 오늘 하루아침에 눈을 떠서 지금 오후라든지 저녁 때까지 오늘 내가 계획한 바를 다 이루고 있는 것인가, 또는 실행을 했던 것인가, 내가 지금 계획했던 바를 다 완료를 했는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쓰면서, 아, 오늘 하루를 잘 보냈다, 뭐 반성할 수도 있는 거고, 관련해서 그런 글쓰기가 나에게는 성장함에 있어서 엄청난 큰 도움이 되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것도 뭐 큰 뭐 연습이 필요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당장 지금 할 수 있는 단기적인 목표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내가 정말 소비를 줄인 만큼, 아까 제가 불필요한 소비를 줄였다 했는데, 그 소비를 줄인 만큼 소액이지만 적금이라든지 해서 고정적인 돈을 통장에 모으면서 이게 종잣돈으로, 투자 종잣돈으로 키우는 이런 습관. 그리고 한 달에 최소, 요즘 우리 직장인들, 대한민국 성인분들이 독서량이 정말 점점점 낮아지고 있다는데, 그래도 정말 내가 좋아하는 분야가 있다면, 내가 정말 배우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책을 그래도 최소 한 달에 한 권 정도는 읽는 이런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정말 좋은 문구, 내가 정말 이 사람에 대해서 배워야 되겠다, 이 삶의 자세는 정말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것은 필사를 한다거나 내 블로그라든지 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시 가지고 와서 기록을 해보는 이런 습관까지 해야지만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이라든지 이 저자의 경험들이 오로지 정말 내 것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것이, 이것도 아마 제가 생각하는 단기적인 목표라든지 할 수 있는 일에 포함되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정말 잘하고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 무엇인가 한번 골똘히 혼자만의 생각, 시간을 가지면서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 이것도 아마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우리가 큰 시간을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목표라든지 그런 일에 포함될 것 같고요. 또 어떤 것도 있나? 또 오프라인 강의라든지 내가 정말 배우고 싶은 강의, 또 모임, 뭐, 뭐 동호회, 뭐 유튜브 강의도 마찬가지겠죠. 블로그, 글, 책 다 포함해서 내가 정말 잘하고 아니면 앞으로 내가 정말 원하고 배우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내가 거기에서 시간을 할애하고 노력하는 활동들이 제가 생각하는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목표 중에 여러 가지 요소들, 제가 생각하는 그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생각을 해보시고 다 각자 나름대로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 경우에는, 나의 경우에는 어떤 식의 단기적인 목표를 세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자, 이런 생각이고요. 두 번째, 중간에 중기적인 목표겠죠. 아까 그 시기의 분침 삼에서 한 오 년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종잣돈을 꾸준하게 몇 년 동안 모은 것에 대해서 내가 어떤 쪽에 어떤 분야에 투자를 할 것인가 공부를 해야 되겠죠. 거기에 대해. 그것도 아마 결정이 돼야 될 것 같고, 이론적으로 내가 밑바탕을 정말 열심히 해서 그 밑바탕을 내공을 쌓는 그런 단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정말 빠르신 분들이라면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단계겠죠. 그런 중기적인 단계에 최소 소형 아파트 한 채 정도를 투자를 하겠다. 예를 들어서 저처럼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직장을 다니면서 최소 일 년 안에 내가 앞으로 어떤 어떤 업종을 생각한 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창업에 대한 준비를 끝내겠다. 이런 생각도 아마 중기적인 목표에 들어가지 않을까. 그리고 또, 또 다른 것은 또 다른 내가 무언가 목표로 하는 그 일을 시작할 수 있는 또 그런 이런 중기적인 목표에 그런 일이 또 포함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제 나름대로 한번 기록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한 뭐 칠 년 이상 또는 십 년 이상 아주 이 분침, 천, 이 분침을 넘어서 이제 시침이죠. 시침은 천천히 움직이니까요. 자, 이런 장기적인 목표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내가 자산의 규모를 형성해 있고 또 어느 정도의 월 현금 흐름이 확보되어 있는 상태, 또 안정적인 삶이라든지 그때 가서 내가 어떻게 행복한 가정생활을 할 것인가, 또 나는 그때 가서 어떤 또 취미 활동을 할 것인가, 어떠한 커뮤니티에 가서 내가 사람들과 어떤 유대관계를 형성할 것인가, 어떤 것이 나에게 정말 그때 가서 큰 행복을 줄 것인가, 어떤 것이 나에게 큰 보람을 줄 것인가에 대해서도 여기에 한번 포함시켜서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내가 정말 잘하고 싶은 그 일을 하면서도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고, 내가 또 일을 하면서 남들에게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피드백을 주면서 서로의 좋은 또 에너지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또 삶의 또 하나의 목표가 생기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아마 여기에 제가 장기적인 목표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제 초침이 시계를 보면 초침이 분침을 밀어주고 분침이 시침을 밀어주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단기적인 목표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시계는 움직이지 않듯이 내, 나의 그 단기적인 목표가 정말 중요하고 할 일이 그만큼 많고 내 습관과 행동 그리고 실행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또 그것을 바꿔야 된다. 좋은 쪽으로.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별거 누가 봤을 땐 저게 뭐야? 별거 아니야. 저런 습관, 아까 말씀드린 성공일지, 블로그에 글 몇 개 적는 거, 습관을 바꾸는 거, 내 소비 습관을 한 번 정도 파악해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거, 적금을 얼마 하는 거, 이것이 뭐 중요하겠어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내 밑바탕에 깔리지 않으면 절대로 내 중기적, 장기적 목표를 절대 이룰 수 없다. 내 시침이 절대 가지 않는 거죠. 분침이 가지 않으면. 그리고 이 분침은 초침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가지 않는다는 거죠. 목표를 생각하지 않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좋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에 끝나지 말고 반드시 기록을 한번 해보자. 저는 이렇게 말씀도 드립니다. 내가 내 머리로 생각해서 내 손으로 적고 다시 이것을 내 눈으로 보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막, 막 되는 거죠. 눈으로 적는 또 감각, 또 내가 눈으로 보는 이런 감각이 다시 한번 또 나에게 와서 내 뇌를 설득시키고 계속적으로 이런 긍정적인 이런 또 연계가 되면서 조금 더 목표를 할 수 있는, 그걸 실행할 수 있는 긍정적인 또 그런 가능성에 더 가까워지지 않는가. 내가 마지막으로 가장 좋은 것은 내 입으로 말하고 외쳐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예전에 김승호 회장님의 그 백 일간의 글쓰기를 하면서 또 백 일간 글쓰기도 해보고 목표에 대해서 또 말하기, 또 외치는 것도 해봤는데요. 그래야지만 나의 뇌가 그것대로 움직이고 실행하고 행동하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생각이 그치면 실행하기가 상당히 힘들다. 그걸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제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지만 시계를 우연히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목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계획이나 목표를 잘 세우고 계신가요, 혹시? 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오늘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여러 가지 두서없이 제가 말씀드려봤는데 이것 중에 단 하나라도, 아, 난 오늘 단기적인 목표를 한번 이렇게 적어봐야 되겠어. 또는 중기적인 목표도 장기적인 목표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한 번쯤을 생각해서 한번 기록을 해봐야 되겠어. 또 단기적인 목표 중에 어떤 어떤 것들을 한번 해서 실제적으로 내가 실행을 한 번쯤 오늘부터 한번 실행하는 그런 날이 한번 돼봐야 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자, 그것이 내 변화의 시작이고 작지만 나중에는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뭐 초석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시계 속에 있는 작은 그 건전지, 그 에너지원이 시계를 움직이듯이, 자, 내 속에 살아 움직이고 있는 그 에너지원, 근원을 찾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목표, 뭐 또는 꿈, 하고 싶은 일 이렇게 되겠죠. 설레는 일, 가슴 뛰는 일, 또는 뭐 잘하는 일, 또는 되고 싶은 그런 어떤 인물, 멘토, 뭐 내가 정말 바라는 롤모델 이렇게 다 될 수 있겠죠. 내가 정말 바라고 원하는 인생, 그 무엇이 되었든 간에 긍정의 변화를 이끌어줄 그 무엇 하나를 반드시 찾으시고 실행하시는 여러분들이, 또 제가 또 같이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에너지를 이렇게 쫙 한번 몰아드릴 테니까요. 한번 긍정 에너지로 오늘 한 번쯤은 평범하고 실행력 없는 나였지만 내 뇌가 정말 나를 설득시킬 수 있는 정말 단 하나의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오늘도 어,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 다크호스였습니다. 혹시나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